자, 이번에 저희가 살펴볼 종목 루미마이크로 되겠습니다. 현재 굉장히 급등 중에 있고요. 보시면 오늘 2895포인트까지 급등을 이어갔었는데, 일단 기업에 대한 내용 간단히 체크해보고 추가적인 대응 방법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루미마이크로고요. 루미마이크로 보시면 연관의 비보존 내용이 있습니다. 관련 기업이 되겠고요. 루미마이크로 비보존 써있죠. LED 광원, 조명 제품 생산하는 원래 기업이고, 내용 보시면 2002년도 설립해서 2005년 상장했습니다. 매출액은 449억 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를 추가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24일날 이니스트바이오 인수 소식의 급등, 이런 이슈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쭉 보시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비보존, 루미마이크로 계열입니다. 비보존 계열사 루미마이크로, 이런 내용들 보실 수가 있죠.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보실 텐데요. 일단 기존에 지금의 상황이 오기까지 고의적이었나 고의적이지 않았나 하는 부분도 저희가 체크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의적이고 고의적이지 않다라는 말은 어느 정도 세력들의 개입이 좀 이루어졌는가 라는 측면을 저희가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 보시면 과거 20년도 초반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 포스트 시대로 인해서 주가 급락했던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고, 바닥권에 급락하던 상황에 좀 장대 음봉 하나 형성하면서 이때 양봉이 커버 쳐줬습니다. 잉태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상승 잉태로 반전 양상을 보였고요. 이후 지속된 양봉 행렬에 적삼병 추세 전환했고 골든크로스 강하게 때리면서 추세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워낙 역배열로 저항을 강하게 때리고 있었고 또 매물대 저항 강했습니다. 그 위에는 이제 구름대 저항까지 함께 포진되어 있으면서 한 번에 돌파하지는 못하는 그림 이어갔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주가는 밀리거나 횡보 흐름이 이어졌어야 됐는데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수개월간 밀려왔고요. 최근 와서 이제 매물벽이 얕아지면서 종가 기준 강하게 돌파 흐름 그리고 상한가 해서 흐름이 강하게 현재까지 이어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 가지 집중적으로 또 보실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제 하락 장악했던 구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갭으로 띄운 채로 상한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이날 이후에 시초가 고가일 가능성은 높았습니다. 거기다 2600대 이후부터 강한 저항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좀 아쉬운 측면이 있어서 단기 차익권은 맞았는데 이후 흐름이 추세 라인들을 기존에 어렵게 돌파해놓고 또 쉽게 이탈하는 모습 보이면서 어떻게 보면 투자의 혼선을 좀 고의적으로 만든 측면이 있었고요. 그 전에 보시면 매집 현정도 흔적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력의 매집세와 세력의 작전세가 굉장히 강한 종목이고 리스크가 높은 만큼 또 수익성도 높은 그런 스타일로 흘러갔습니다. 또 중요한 신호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 물론 high wave candle도 있고 또 윗꼬리 다중으로 형성하는 모습도 있고 그래서 많은 모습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내용들은 이제 조금 패스하고요. 앞으로 향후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향후 대응 방법은 일단 간단합니다. 지금 매물대와 매물대를 좀 소화를 해줘야 됨과 동시에 강한 저항으로서 종가 기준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 보시면 윗꼬리로만 4번 연속 치고 있습니다. 그 라인이 2800포인트 되겠고요. 2800포인트를 종가 기준 돌파하게 되면 추가 상승 흐름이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 네, 이게 지금 현재 가장 강한 저항 되겠습니다. 돌파하게 되면 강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 그럼 대응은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냐? 2800을 돌파할 수도 있고 돌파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현재 기존의 패턴을 보시면 울 추세는 지지라인으로서 역할이 약합니다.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1선 종가 기준 대응을 이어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2800 돌파 마감이 필요합니다. 자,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800 종가 기준 돌파가 필요하고요. 11선의 종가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11선 라인 무너지면 정리하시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잠시 후 뵙겠습니다.